아, 제가 <laughs> 더 열심히 해서 리액션을 빨리, 안 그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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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썩 이렇게 네, 이렇게 몸짓이랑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깨 좀 사용하고 이래야 되나요? <laughs> 이렇게
오늘은 제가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진행자분이 계시고 제가 게스트. 네, 이렇게 촬영장에 와 있습니다. 상암이고요.
나 너무 유튜브라고 니트 입고 왔어.
아니, 아니, 아니야.
캐주얼 입고 왔어.
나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요?
이게 서로 보완이 되니까.
아, 맞아, 맞아.
둘 다 막 너무 정장으로 입으면 너무 이상하잖아.
맞아.
굉장히 이렇게 딱딱하게만 이렇게 딱 이렇게 했었는데, 앞으로는 좀 이렇게.
앞으로는 좀 이렇게 하시는 거 어때요? <laughs> 아이돌 분들한테 좀 배워서.
그런.
그 다음에 리액션.
리액션.
좀, 일반 분들이나 유튜버 분들도 물론 잘 하시지만 아이돌 분들은 끼가 좀 충만하세요. 그래서 한마디를 해도 거기에 좀 보여주는 리액션 자체가 굉장히 좀 아이돌스러워요. 정말. <laughs> 여러분 아시죠? 주는 것도 좋아요.
눈썹 올리기?
네, 눈썹, 뭐 이렇게.
이런 거, 좋은 팁인데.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나는 너의 얘기가 너무 재밌어요.
왜 여태까지 안 하셨어요?
아이돌 스피치 트레이너이자 CEO분들의 스피치를 이렇게 전문으로 교육하시는 이고운 아나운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네.
아니, 아이돌 이렇게 스피치 그런 트레이너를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보통 이렇게 가수들 데뷔하기 전에 이렇게 지도해 주시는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우리가 요즘에 뭐 연습생 이런 분들 많이 등장하시잖아요.
그쵸, 그쵸.
연습생활 때부터 약간 미디어를 많이 타시다 보니 그런 준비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고운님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BTS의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논문을 쓰셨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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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네. 제가 감히 BTS. <laughs>
<laughs> 너무 좀 신기하고 흥미로운 주제인 것 같아서 제가.
네, 굉장히 우아하시잖아요. <laughs>
<laughs> 네.
이런 이미지, 외형, 그 다음에 이런 표정, 미소, 이런 보여지는 것들부터 음성까지도 포함이 돼요.
네. 네. 네네. 아, 음성도.
그래서 네, 준 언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BTS가 비언어적으로 어떤 매력이 이렇게 있는지 이제 분석을 하셨을 텐데 좀 하나하나 좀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우선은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주제로 제가 논문을 썼어요. 그래서 주로 편집되지 않은, 네, 팬분들과 소통하는 유형의 방송을 주로 관찰을 하고 연구를 했거든요.
네. 팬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네네.
그러다 보니 여과되지 않은 본연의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들을 제가 많이 관찰을 할 수가 있었어요.
네네.
네, 잠긴 목소리 있잖아요. 아, 제가 <laughs> 지금 일어났는데.
<laughs> 아, 그럼 더 친근하죠.
아, 네네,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세요. 그러니까 더 그런 게 꾸밈이 없기 때문에 자꾸만 보고 싶어지는 거?
내가 마치 그분의 일상을 늘 공유하듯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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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옆에 있는.
어깨 좀 사용하고 이래야 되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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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들썩들썩.
왔다 갔다. 네.
<laughs> 이렇게 생동감 있게.
그러면 별 말을 하지 않아도 재밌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아, 네, 오늘 많이 배웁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좀 활용을 해보세요.
계속해서 이렇게 마주치더라고요. 말을 없이.
시선, 시선, <laughs> 그쵸, 그쵸.
네, 아이돌이, 근데 우리는 아이돌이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나를 바라봐.
그 눈빛 하나만으로도 눈빛을 이렇게 마주 응시하듯이 이렇게 자주 봐주세요.
<laughs> 무서울 수 있어. 아, 그쵸.
그러면 이제 심쿵하는 거죠. <laughs> 렌즈를 바라봐 주시면.
아, 오늘 재밌네요, 방송.
네, 네, 네.
고운 아나운서님 딱 나오셔서. 또 있나요? 더 있나요?
목소리를 막 이렇게 발성을 올려서 하지 않아요. 그분들은.
아.
ASMR처럼.
속삭여요?
네, 막 숨소리도 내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전개할 수 있고 상대방에 대한 호감도 <laughs>
저 지금 빨개졌어요. 너무 열심히 해서 리액션을 너무 안 그래도 옷 빨갛게 입고 왔는데, 네, 불타오르고 있, 아, 불타오르네.
불타올라요, 오늘.
방탄소년단 노래기로 합니다.
불타오르네.
근육을 활성화시키면서 웃으세요. <laughs> 활성화!
활성화.
이렇게
좀 부끄럽게 수줍게 웃는 것도 귀엽지 않아요, 나름?
그런 거는 또 수줍은 티를 내주시면서 막 이렇게.
입 가리고.
네, 이렇게 몸짓이랑 같이 해서 웃으세요. 네.
아, 연기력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근데 그분들은 연기가 아니라 정말 진심에서 하시는 거고 원래 끼가 충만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나눈 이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 이 부분은 사실 우리는 사실 이 인식을, 의식을 여태까지 잘 못했잖아요.
네.
네, 내 매력이 향상되니까 한번 꼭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생길 수가 있어. 네.